저는 눈 감고 찬양 듣는데 정말 한 사람이 부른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참 잘 맞으시네요. 감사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성장을 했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정말 놀라운 부흥 경험했습니다. 단시간에 이렇게까지 놀라운 부흥을 경험할 수 있다니 놀랄 정도의 일이 있었죠. 그리고 또 고난이 있었습니다. 박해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이겨냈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무리 박해가 심해도 끝까지 모여서 기도하고 가장 위험한 곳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주님을 본받아 손에 쥐고 있던 기득권을 얼마든지 미련 없이 다 내려놓는 공동체입니다. 이런 공동체라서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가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에 스데반 집사님의 피와 또 많은 성도들의 희생을 바탕으로 다음 단계에 넘어갔습니다. 다음 단계는 예루살렘과 갈릴리와 사마리아, 온 유대 땅으로 하나님께서 복음이 확장되게 하셨습니다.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능력이 나타나고요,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은혜가 나타났습니다. 온 유대 땅이에요. 어제 잠깐 말씀드렸지만 예루살렘에 비해서 24,000배 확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직 이 사역을 멈추실 생각이 없으십니다. 어제 살펴본 대로 바울을 통하여서 이방인의 사역을 준비시키셨습니다. 그런데 바울 이전에 이방인 사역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가 땅끝까지거든요. 그래서 땅끝이 남아 있었습니다. 땅끝이 의미하는 것은 그냥 지리적으로 전 지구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지만 땅끝의 다른 의미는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조금 걸림이 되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 입장에서 이방인이라는 사람들은 구원받을 수 없는 자들입니다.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자들입니다. 차라리 미워하긴 하지만 사마리아인들이 구원받으면 받았지 이방인은 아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8장에 보시면 일곱 일꾼 중에 한 명이었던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 부정에서 땅도 밟기 싫어하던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합니다. 파송해서 요즘으로 치면은 여러분 부흥회를 인도하게 합니다. 그리고 정말 사마리아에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요, 그런 은혜들을 경험합니다. 또 8장에 보면 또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사역한 이후에 이 에디오피아 내시, 간다게의 국고 맡은 자, 요즘으로 치면 뭐 재정장관 같은 분입니다. 이런 사람을 또 만나서 복음 전하게 하십니다. 이미 이 예루살렘 교회는 사마리아와 에디오피아 사람에게 복음 전해진 것 소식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는 논란이 없었습니다. 왜 없냐면은 사마리아를 싫어하긴 합니다. 이방인보다 더 싫어했습니다. 근데 인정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들이 지금은 피가 섞였지만 그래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모세의 율법을 가지고 있고 율법을 철저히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비록 유대인들 입장에서요, 비록 저 사람들이 싫지만 그래도 율법을 가지고 있으니까 구원 얻을 자격은 갖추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에디오피아는 어떻냐면은 여러분, 에디오피아 구약의 이름이 구스입니다. 그 성경에 보면은 빌립 집사님을 만나기 전에 에디오피아 내시가 성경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들렸다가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니, 이방인인 에디오피아가 어떻게 율법서를 가지고 있을까? 어떻게 절기를 지키러 올까? 여러분, 이 에디오피아는 어떤 나라냐면은 우리 솔로몬 시대에 스바 여왕 있지 않습니까? 구스에 그 여왕이 와서 솔로몬과 함께 있다가 아이가 생겼습니다. 이거는 에디오피아 역사에도 있고 유대 역사에도 있는 겁니다. 아이가 생겼습니다. 그 아이가 솔로몬의 첫 번째 아들입니다. 그 아들이 어렸을 때는 예루살렘에서 이제 자라다가 장성해서 구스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왕조를 세우는데 여러분 역사 찾아보시면은 에디오피아 첫 번째 왕조부터와 마지막 왕조 이름이 솔로몬 왕조입니다. 메넬리크 1세라고요. 그 솔로몬의 아이가 스바로 내려가서 이제 나라를 세웁니다. 물론 그전에 나라가 있었지만 이제 새로운 왕조를 세웁니다. 그것이 이제 솔로몬 왕조고요. 그때 솔로몬이 이 아이를 보내면서 첫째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대인은 아니지만 이방 여인과 이제 동침해서 낳은 아들이지만 첫째 아들입니다. 그래서 그냥 보내기가 너무 아쉬워서 뭐를 줄까? 뭘 정말 가장 귀하고 소중한 걸 선물해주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스라엘이나 에디오피아 역사학자들이 똑같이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이 다릅니다. 그 솔로몬이 너무 소중한 걸 주고 싶어서 언약궤를 똑같이 만들어서 그 아들 편에 보냅니다. 아들아, 이게 이스라엘의 최고 보물이다. 가지고 가거라. 복제품을요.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고요. 에디오피아 역사는요, 복제품을 만들어서 예루살렘에 두고 진짜를 줬다. 그래서 여러분, 에디오피아 사람들은 지금 자기들 성전이 있거든요. 그 성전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그 성전을, 이제 그 언약궤를 관리하는 대제사장이 뽑혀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죽을 때까지 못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있다고는 믿는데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에디오피아 사람들도 성전을 가지고 있고요, 언약궤를 사모하고 심지어는 솔로몬의, 다윗의 혈통이죠. 다윗과 솔로몬의 혈통입니다. 그래서 에디오피아 왕족의 피를 찾아보시면 여러분, 아프리카인들이랑 생김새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혼혈 중간 정도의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고요. 이 사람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고 무슬림의 침공을 한번 받았지만 그래도 아프리카에서 무슬림 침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인의 숫자가 훨씬 많은 지역입니다. 훨씬 조금 더 많은 지역이 에디오피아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 이 당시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에디오피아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방인이지만 그래도 먼 친척 정도 되는, 이방인이지만 가까운 이방인, 그래도 율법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나 에디오피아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도 이거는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누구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냐면은 유대 땅에 살고 있는 고넬료라는 로마 군인입니다. 로마 장군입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는 감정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율법과도 상관없고요. 아브라함이나 다윗과 상관이 없는 이방인입니다. 특히 로마 군인요. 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밟았었고 이스라엘을 수탈한 로마 군인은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사람들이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졌다라고 했을 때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지 않습니다. 파송해서 부흥회를 진행합니다. 근데 11장에 보면 10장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만나주시고 베드로를 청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 베드로가 갈 때도 조금 마찰이 있었고요. 갔다 오니까 11장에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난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감히 당신이 이방인과 함께 있다 오냐? 이방인같이 어떻게 먹고 자고 오느냐? 사마리아인 잘 보내놓고선요. 그러니까 율법과 상관없는 이방인들에 대한 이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의 생각이 어떤지를 알 수 있습니다. 율법과 상관없으면 구원의 소망도 전혀 없다. 조금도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이 당시에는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에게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판단하기에는 전혀 소망 없는 자들에게, 사람들이 보기에는 야, 저런 인간들이 무슨 구원을 받나 라고 생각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시는 겁니다. 율법적으로나 혈통적으로나 구원받을 만한 조건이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고넬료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고넬료를 보시면, 이야기를 보시면 이전에도 구원받은 이스라엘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과 또 제자가 된 사람들과에게 없는 배경 설명이 나옵니다. 그 배경 설명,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표면적으로 보면은 이방인입니다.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정확히 로마인인지 모르겠지만 백부장이 됐으면은 로마 시민권은 최소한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로마인입니다. 그리고 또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여러분, 구원받기 전에 이런 표현이 있는 사람을 본 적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고넬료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방인이다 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을 뭐라고 강조하냐면 경건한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어제 우리 스데반 집사님의 장사 지냈던 경건한 사람들 말씀드렸습니다. 이 경건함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경건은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경건, 어떤 것이냐면 잘 예배드리고 잘 섬기다. 다른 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드렸다는 말입니다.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구원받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비록 이방인이지만 경건하여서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도했던 사람이 구원을 얻었다. 여러분, 구원의 조건 가운데 경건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구원의 기본 조건 중에 여러분 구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받는 이방인에 대해서 이것을 소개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목하여 보셨다는 겁니다. 이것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을 수는 없지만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주목하여 보셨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말하냐면 4절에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아무리 기도해도 여러분, 기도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율법대로 살아도요, 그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구제를 많이 해도 그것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생을 얻는 구원에 있어서는 우리의 노력은 헛된 것이라고 할 만큼 아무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행위를 기울인다고 해서 그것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이방인의 경외함과 선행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내려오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보기에 고넬료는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입니다. 이방인 치고는 굉장히 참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요, 이걸로는 구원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생각에서는 그랬을 겁니다. 유대인들이 보면서 그래, 열심히 하긴 하는데, 잘하긴 하는데 너 이방인이잖아. 어떤 분들이 혀를 찼겠죠. 안타깝다. 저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저렇게 귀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데 하필이면 이방인으로 태어나서. 무슨 말인가요? 구원의 소망이 조금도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방인, 유대인들이 볼 때 고넬료는 그냥 열심히 사는 이방인, 하나님을 뭔가 갈구하지만 소망이 없는 그런 안타까운 이방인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보기에 고넬료의 모든 행위는 헛손질입니다. 그냥 발버둥 치는 겁니다. 아무 의미 없고 아무 효력 없고 아무 효과 없지만 그냥 뭔가라도 지푸라기라도 잡아보려고 하는 몸짓에 불과했습니다. 그럼 여태까지 이 유대인들 그렇게 생각했고 고넬료도 어쩌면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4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내가 주목하여 봤고 너의 그 기도와 구제가 상달되었고 그리고 내가 너를 기억한다. 정확히 번역하면 기억이 아닙니다. 정확한 번역은 무엇이냐면 기념입니다. 기억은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거거든요. 내 머릿속에 남아있답니다. 기념은 뭐냐면은 여기에 노력과 감정이 들어갑니다. 기념한다라는 것은 이것을 잊지 않기 위해 애를 쓰는 겁니다. 날마다 그걸 생각하고요. 기념일이라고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1년에 한 번씩, 아니면 뭐 몇 달에 한 번씩 어떻게든 그 날을 잊지 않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 애쓰는 것이 기념입니다. 또한 그 기념을 통하여서 추억할 때마다 마음이 뜨거워지고, 여러분, 그 안에 기쁨과 위로를 얻는 것이 기념입니다. 하나님이요, 이방인의 이 발버둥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보기에 고넬료의 삶은 무입니다. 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계가 분명한 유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고넬료의 삶은 유, 그리고 구원이라는 한없는 은혜를 거둬들이게 되는 무한의 행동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선행으로 구원을 얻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목하여 보셨다는 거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발버둥을 하나님께서는 의미 있게 받아들이시고 구원의 손길을 내미셨다는 겁니다. 선행으로 구원 얻지 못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이끌어오는 통로가 되었다는 겁니다.
지난 4주간 우리 성도님들 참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전도하느라, 초청하느라, 또 우리 특별새벽기도 때는 간식으로 섬기시느라, 이 간식 준비하시는 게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지 몰랐습니다. 몸살이 나시더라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찬송으로, 특송으로, 대표기도로, 또 반주로, 또 이웃 초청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마음 졸이느라 더 친절하게 말하기 애쓰고, 또 어색하지만 더 사랑하는 말을 전하고, 때로는 자존심을 내려놓고 사과하기도 하고, 품어주기 위해서 내 감정을 내려놓기도 하고, 여러분 참 많이 애쓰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 노력은 구원을 주지는 못합니다. 다만 하나님의 구원을 이끌어오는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지난 4주간에 좀 많이 우리가 빡빡하게 일정을 진행했지 않습니까? 아직 수요일까지 남았지만요. 이 시간들에 우리의 노력은 유한합니다. 그런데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는 무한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썩어질 것을 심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영원한 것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남은 시간들 기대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유한을 무한으로 반드시 갚아주시리라 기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더요. 하나님께서 기념하실 우리 지체들의, 성도들의 이 사주를 우리가 무시하거나 폄하하거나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발버둥처럼 보여도요. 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라는 생각이 들더라도요, 유한에서 무한으로 거두게 하실 하나님이 기념하십니다. 그런 성도들의 모습을 우리가 서로 인정하고 격려하고 그들 향해 박수 보내줄 수 있는 그런 귀한 공동체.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작은 발버둥이 무한을 이끌어내는 그 은혜를, 구원을 가지고 오는 귀한 인정이 되고 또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넬료의 행동이 유대인들 보기엔 아무 의미 없는 발버둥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기념하신 것처럼 우리가 영혼 구원을 위해 수고했던 모든 것들, 어찌 보면 그렇게 열심히 초청했는데 한 사람도 거두지 못하여서 낙심하는 이들이 있을 수도 있고, 정말 꼭 올 것 같았는데 갑자기 질병으로, 사고로, 어떤 상황을 만나서 오지 못하게 될 때 우리가 허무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의 사주를 하나님께서 기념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기념하심으로 반드시 영혼 구원의 열매가 오늘이 아니더라도 맺히게 하시고, 기왕이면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수고하고 애썼으니 하나님께 상달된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혼 구원의 열매가 오늘 그리고 매 순간 가득히 맺힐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수고한 모든 성도들을 향해 우리가 서로 격려하게 하시고 그들의 수고를 인정하게 하시고 그들과 함께 기쁨으로 이 축제의 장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사랑하는 마음과 위로하는 마음과 넉넉한 마음 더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개개인 가운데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매 반드시 거두게 된다는 이 말씀 붙들고 소망으로 살아가며 앞으로도 소망으로 섬기고 복음 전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이후에 모든 시간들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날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수고하고 발버둥 치고 그 가운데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동행했던 모든 성도들 가운데 주의 몸된 공동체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